In progress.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영혼의 두 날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영혼의 두 날개, 이 말은 새가, 새가 공중에 높이 날아다닐 수 있는 것은 두 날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성전 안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의 그 영적인 세계, 영적인 창공에서 높이 비상하고 그리고 힘차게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하는 두 가지의 큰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감리교회를 창시한 요한 웨슬레가 이 영혼의 두 날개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겠지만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매우 중요한 사실이 필요하고 그래서 우리가 매일 힘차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세상이 혼란스럽고 모든 것이 무너져가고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방황하는 가운데서 신앙의 참길을 찾아가는 참된 백성들이 있습니다. 그 백성들이 여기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여기서 저는 사탄 마귀를 가리킵니다. 사탄 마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그 고귀한 믿음, 하나님께 대한 거룩하고 참된 그 믿음, 영원한 생명과 꿈이 있는 하나님이 주신 고귀한 선물인 믿음을 자기의 생명이 이를 때까지 굳게 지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여기서 매일매일 경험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린 양의 피라고 나오고, 두 번째는 자기의 증거하는 말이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어린 양의 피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가리키겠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의 정신, 그 은혜, 그 능력, 하나님의 약속, 이러한 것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항상 매일매일 새롭게 경험해야 할 주님의 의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것들을 통틀어서 그리스도의 의라고 말합니다. 그러한 것들은 우리가 선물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첫 번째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경험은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자기 자신이 완전히 깨어지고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마음을 채우는 그와 같은 변화의 경험이 되겠습니다. 바로 그것이 첫 번째 날개에 해당이 되고요. 두 번째는 자기의 증거하는 말입니다. 여기서 증거한다고 하는 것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말과 행동을 나타내겠습니다. 그래서 그가 만난, 그가 개인적으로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는 생활 속에서 나타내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봉사하고 그들을 존경하고 돌보는 것입니다. 바로, 바로 그것이 자기의 증거하는 말입니다. 이 두 가지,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깊이 만나서 변화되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환경에 있든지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그와 같은 삶을 통해서 그들은 사탄을 이기고 승리했다라고 마지막 때에 승리한 그리스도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그 사람들이 이 하늘 시온산에 예수님과 함께 서서 찬양을 부르는 그런 놀라운 광경을 사도 요한이 계시 가운데서 보았습니다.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십사만 사천은 마지막 때에 구원받은 진실한 그리스도인들을 가리킵니다. 십사만 사천이 섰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도다. 여기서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름을 가진 분의 품성과 인격과 그 자격 또는 신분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이 이마에 기록되었다는 것은 그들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사탄의 온갖 공격을 다 물리치고 이제는 승리한 사람들이 하늘 시온산에 서서 예수님과 함께 찬양의 노래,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여기 제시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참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신실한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하늘의 놀라운 영광을 앞으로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 이 사람들은 어떤 신앙을 가졌는가? 이 사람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여기서 말하는 여자는 이 음녀를 가리킵니다. 바벨론, 마지막 때에 타락한 교회, 하나님의 율법이 없이 믿음으로만 가르친다, 이 구원을 받는다고 하는, 그래서 그냥 믿음만을 강조하고 순종이 없는, 법을 지키지 않는 그와 같은 애매모호한 그리스도인들을 가르치는 교회가 바로 음녀입니다.
여자입니다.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어떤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정신을 끊임없이 새롭게 받았으며 그리고 새롭게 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영적인 세계 속으로 끊임없이 전진한 사람들입니다. 그 입에 거짓말이 없다. 여기 거짓말이 없다는 것은 그것은 어떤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그 같은 정직, 정직이라기보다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귀중한 정직은 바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진실을 말해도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이 없다면 그것은 하나의 울리는 꽹과리 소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입에 거짓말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정신 속에 늘 그리스도의 사랑의 정신이 충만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로 그 사람들이 그 두 개의, 두 개의 저기, 이, 그 날개를 가지고 그리스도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 이 두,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승리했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오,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자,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이런 권면의 말씀들이 대단히 많습니다. 나 혼자 내 힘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늘 새롭게 공급해 주시는 그 영적인 감동과 힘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라고 그렇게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그리스도의 정신이 나의 정신이 되어서 나의 정신이 되어서 나의 의가 사람들 앞에서 나의 정신, 나의 인격, 나의 모습이 사람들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나타내는 영광스러운 그러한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정오의 빛같이 나타내시리라. 자, 이와 같은 경험들을 가질 수 있는 비결, 교회증언 육 권 구십이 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불법이 되는 죄를 버릴 때 언제나 사람의 생애가 율법과 일치되고 완전히 순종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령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영생을 얻는 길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부터 깊이 만나는 경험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 어떤 높은 신학적인 지식이나 어떤 위치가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떤 특이한 어떤 경험이 꼭 있어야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늘 아침 어느 때라도 가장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자기의 진심을 고백한다면, 자기의 진정한 사랑을 예수님께 고백한다면 그때부터 그 마음속에 변화가 이르러 오기 시작합니다.
과거에 하나님을 만났던 수많은 사람들이 가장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만난 경험을 가졌습니다. 반드시 맞는 성경의 지식이 있어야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또 깨끗하게 살아가야만 되는 것도 아닙니다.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진정으로 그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며 나온다면 그와 같은 고귀한 경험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마라나타 사십육 쪽에 나와 있는 말씀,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좋은 목적은 정당하지만 단연코 실행하지 않으면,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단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희망하거나 잃어버린 바 될 것이다. 여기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공적으로 믿기 위해서는 거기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이 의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확고하게 나의 의지를 예수님 편에 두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결국은 구원에 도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왕좌왕하거나 애매모호하거나 그저 우유부단하거나 이러한 자세로는 하나님을 성공적으로 믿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바라는 사람은 확고하게 결심을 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의 뜻은 이것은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실천에 옮긴다고 하는 그러한 결심을 하고 그러한 결심을 예수님 앞에 고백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대로 매일매일 실천해야 합니다. 실천하다가 만약에 실수를 했으면 지체하지 않고 회개해서 다시 또 시작하는 것입니다. 더 확고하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실수하면 또 일어나고 실수하면 또 일어나서 끝까지 예수님께서 가셨던 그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구원의 길이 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편안한 길, 안전한 길을 원하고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애매모호한 상태에서 많은 시간들을 소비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많습니다. 확고한 의지가 없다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잃어버린 바 될 것이다. 리뷰 앤드 헤랄드 천팔백팔십오 년에 십이월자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순결하고 덕이 있는 품성으로 그 기초를 놓아야 한다. 그런 다음에 곧바로 품성의 건설이 시작된다. 그렇습니다. 무슨 그 건축물을 짓든지 기초가 중요합니다. 어떤 그림을 그릴 때도 배경이 중요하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인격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기초도 기-, 대단히 성공적인 신앙의 그 집을 지은 데 있어서 가장 기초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 기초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정신, 그리스도의 약속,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의 신앙의 기초로 놓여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 위에서 일어나는 나의 모든 신앙생활이 아름답고 거룩하고 견고하게 지어지게 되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 다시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 나오는 자는 반드시 순결하고 덕이 있는 품성으로 그 기초를 놓아야 한다. 그리스도의 의가 되겠습니다. 자기 의가 아닌 것입니다. 자기의 위신, 자기의 명예, 자기의 능력, 자기의 사상, 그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무너지고 없어져야 할 것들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의만이 그 기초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에 비로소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만들어지는 그러한 품성 건설이 시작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베드로의 이 경험을 참고로 예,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좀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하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에 베드로가 통곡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 베드로의 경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했고 예수님도 베드로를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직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장차 실망해서 그냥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의 예언을 주셨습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고 도망갈 것이다. 그 말은, 그 말씀은 제자들에게 어떤 무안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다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 알고 계시고 용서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실수를 저질러도 실망하지 말고 다시 돌아오라는 뜻으로 예수님이 그 예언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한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장담을 했습니다. 저는 절대로 예수님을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도망가지도 않을 것입니다. 저는 끝까지 죽는 데까지도 예수님과 함께 갈 것입니다. 베드로의 그 고백은 거짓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진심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아무리 진심이라, 내가 아무리 예수님 앞에 진심으로 고백을 했더라도, 결심했더라도 예수님의 능력이 받쳐주지 않으면 그 결심은 유지될 수가 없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고백을 하자 예수님이 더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사람들 앞에서 나를 예수, 예수란 사람을 모른다고 부인할 것이다. 그때 베드로가 마음에 꽤 상처를 받았을 겁니다. 자기의 진심을 몰라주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아는 우리들은 그날 밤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압니다. 예수님이 이, 이 폭도들에게 매를 맞고 심한 그, 그 같은 개인적인 구타를 당하고 어려울 때 멀찌감치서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사람들 틈에 서 있던 베드로가 사람들이 다 너도 저 예수와 한패가 아니냐고 따질 때에 나는 아니라고 그래요. 두 번째 또 따지는 사람이 또 따질 때에 더 큰 소리로 외쳤고, 세 번째는 어떤 여자가 베드로에게 또 따져들 때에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는 저 사람을 알지 못한다라고 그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세 번 부인한 것입니다. 그때 양심의 가책이 느껴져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보았을 때 예수님도 눈을 들어서 베드로를 바라보셨습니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습니다. 베드로는 거기서 예수님의 자기의 결정까지도 다 이해하고 받아주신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자기가 얼마나 철면피하고 얼마나 부족한 죄인인가요? 자기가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끝까지 버리지 않겠다고 결심했지만 자기의 결심대로 살아가지 못하는, 실천할 수 없는, 아무리 자기가 신앙을 고백해도 끝까지 실천 못하고 결국 무너지고 마는 자기의 부족한 죄인됨을 베드로가 그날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밖에 나가서 통곡했습니다. 그날 밤에 베드로가 배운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자기는 믿을 것이 못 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야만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믿고 일어서면, 자기를 믿고 활동하면, 자기를 믿고 말하면 그것은 전부가 다 무너지는 것들, 냄새나는 것들, 더러운 것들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예수님을 성공적으로 믿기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철저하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서져야 한다는 사실을 그날 밤에 정말 절실하게 깨달았어요. 베드로는 그 후로 매우 성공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을 했습니다. 이, 여기 한 사람 더 보겠습니다. 야곱입니다. 야곱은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얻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아주 탁월한 교훈이 롤 모델이 되는 사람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면서 이십 년 동안의 피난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에 가족들과 함께 오면서 그의 마음에 많은 고통을 느끼고 올 때에 그가 얍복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개인적으로 만나고 그리고 그가 깊이 그리스도의 의를 경험한 그와 같은 기록이 있습니다. 그는 구주의 품에 쓰러져 축복을 구하였다. 그는 조금도 비켜나지 않고 간구를 계속했다. 야곱이 자신의 힘으로 헛되이 씨름하여 얻고자 한 것이 자아의 포기와 확고한 믿음을 통하여 얻어졌다. 야곱이 거기서 깊이 경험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는 끝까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위기에서도 끝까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깊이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습니다. 그날 밤에 야곱은 새로운 품성, 새로운 인격과 정신을 얻게 되었고 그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의 롤 모델이 되고 그 민족의 정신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이와 야곱이 이와 같은 정신을 그 후에 많은 후손들이 물려받게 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이 비록 민족적으로는 실패했지만 그 민족 가운데서 수많은 경건한 믿음의 종들이, 하나님의 종들이 태어났으며 그 종들이 이스라엘 야곱에게서 하나의 롤 모델을 보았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을 선하게 믿고자 하지만 내가 첫 번째 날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쓰러져서 나 자신은 믿을 것이 못 된다고 하는, 만약에 오늘 나 자신이 나타난다면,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죄인된 내가 밖으로 드러난다면 이미 그것은 실패고 이미 그것은 비극이고 이미 그것은 부끄러움이라고 하는 사실을 깊이 이해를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완전히 깨어지고 오직 그리스도만을 세상 가운데서 나타낼 수 있도록 매일매일 노래한다면, 노력한다면 우리는 영혼의 두 날개를 갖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높은 산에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